먼저 제가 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어, 어, 것은 뭐냐면은 현재 어, 글로벌 에이알, 브이알 시장의 현황을 파악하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했을 때 우리가 더욱더 어, 적극적으로 이, 이 거대한 흐름을 받아들이면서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어, 글로벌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현재 다양한 우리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여러 가지 기술을 어, 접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래의 경제를 결정지을 그런 열 가지 기술을 우리가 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어, 블록체인, 드론, 빅데이터, 그리고 우리 어, 쓰리디 프린팅, 그다음에 Artificial Intelligence, 로봇, 이러한 기술과 함께 더불어서 가상과 증강현실이 십 대 기술로 우리의 미래 경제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술로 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술들을 어, 자세히 보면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 인공지능을 어, 바탕으로 한 어, intelligent technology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오티, smart technology를 바탕으로 한 어떤 connected technology가 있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data driven technology가 있고, 그리고 그것을 어, 어떻게 보면은 다 융합하고 이렇게 아우르는 immersive technology, 즉 에이알, 브이알이 있습니다. 아, 자세히 보시면은 왜 에이알, 브이알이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실제 생활에 결국에 end user, 우리가 말하는 보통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할 때는 어, 인공지능이나 혹은 어, 스마트 테크놀로지나 디, 데이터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은 결국은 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에이알, 브이알의 어떤 이 시장 가능성이 있느냐? 현재까지는 어, 많은 invest가 되어지는 게 현실이고요. 그리고 어, 많은 각국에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나 많은 어떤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브이알의 어떤 전체적인 국, 어, 국제 시장을 보게 되면은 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떤 그런 어, 예상을 해볼 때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과 그리고 중국 그리고 일본, 한국, 그다음에 유럽에 있는 영국, 독일, 프랑스 이러한 나라들이 어, 주도하고 있고요. 브이알 시장 같은 경우는 어, 현재 미국이 많이 주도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근데 브이알에 비해서 에이알은 증강현실이죠. 아, 브이알은 가상, 모든 게 지금 어, 가상이지만은 증강현실 같은 포켓몬고처럼 일, 아, 일반 세상에서 예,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디지털 컨텐츠를 얻는 그러한 기술인데요. 이것을 봤을 때는 어, 비슷하게 그 주요 칠, 팔 개국이 주도를 하고 있지만은 중국이 어, 에이알 쪽을 주도할 것으로 어, 예상되고 있습니다.
브이알과 에이알 시장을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인해서 에이알이 훨씬 커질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애플이나 혹은 구글에서 에이알 기술을 어, 더 많은 어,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기술 플랫폼, 그다음에 소스들이 지금 많이 공유되고 있고요. 그러한 것 때문에 사실은 브이알로 시작되었지만은 에이알이 훨씬 큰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떤 그 어, long term으로 어떤 성장률과 그리고 revenue를 봤을 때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China가 중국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어떤 revenue 측면에서 중국과 미국과 일본이 지금 현재 주도하고 있는 측면이고, 그다음에 성장률을 봤을 때는 어, 신흥국가인 러시아와 인디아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뒤로 이탈리, 유럽에 있는 많은 국가들, 그리고 한국도 어떻게 보면은 어, 성장률도 있지만은 어, 성장률과 그다음에 어떤 revenue share에 어, 이 중요한 그런 국가로 어, 지금 어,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제가 살고 있는 제가 영국 어, 케이스를 볼 때 영국 정부도 사실은 굉장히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있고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인공지능이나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가 있지만은 immersive technology야말로 어, 영국의 전통적인 강점이 있는 창조 산업과 융합을 해서 어, 발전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어, 영국 그 Digital and Creative Industry의 장관이죠. 어떻게 보면은 디지털과 그다음에 문체부를 합해놓은 그런 어, 부서인데 그 장관이신 어, 마고 제임스 장관이 저희 컨퍼런스에 지난 유월에 컨퍼런스 오시기도 해서 기조연설도 하셨는데 어, 이천십팔 년만 해도 일억 파운드 정도의 어, 시장 가치가 있다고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영국 같은 경우는 immersive economy란 말을 쓰기 시작합니다. 에이알, 브이알, 엠알을 통틀어서 immersive technology라는 말을 쓰고 있고 정말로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서 정부에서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많은 기업들이 이 immersive technology로 어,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은 이 어, immersive technology야말로 앞으로 future of audience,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의 어떤 audience나 미래의 소, 사용자, 소비자들을 어, 그 경험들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올해만 해서 영국 정부 같은 경우는 어, thirty-three million pounds, 그러니까 약 한국 돈으로 한 오백에서 육억, 육백억 정도 투자를 해서 큰 어떤 어, 이 demonstrator, 중요한 어, 세, 샘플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이 영국이 어, 어떤 창조 산업과 immersive technology를 통해서 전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틀을 마련하고자 아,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영국 내에서는 자기 그 국내에서 판단하기로는 이 에이알, 브이알 특히 에, 컨텐츠나 어떤 시나리오나 디자인이 강한 어떤 그런 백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에이알과 브이알을 포함하는 이 두 가지가 협력을 했을 때 현재적으로는 영국에서 한 육 개월이나 팔 개월 정도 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서, 어, 지금 리딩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푸시를 할 수, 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떤 케이스들이 나온대요. 보시면 알겠지만 병원의, 에, 병원 환자들이나 혹은 메디컬 트레이닝이나 그리고 뭐 이런, 어, manufacturing이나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좋은 어떤, 어, 어, 사례들이 지금 소개되어 있고 기술들이 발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재미있는 어떤, 어, 어, 연구가 나왔는데 이 이머시브 테크놀로지가 가능성이 있지만은, 어, 거기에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한계점이 뭘까라고, 어, 영국 내에 있는 기업들 한, 어, 몇천 기업들을 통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가장 중요한 배리어는 테크, 어, ecosystem이 부족하다. 그 말은 브이알, 에이알만으로는 그, 어, 크게 성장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다른 여러 가지 어떤 ecosystem, 즉 정부나 그다음에 산업이나 혹은, 어, 스타트업 기업들이 함께 움직여야 되고 특별하게 다양한 그 사 차 산업혁명에서 말하는 기술들이 융합되었을 때 진정한 시너지가 나오고 어떤 이 브이알, 에이알 마켓, 즉 모든 기술이 브이알, 에이알로 들어올 것인데 향후에 어, 정말로 그 ecosystem을, 어, 이렇게 잘 빌딩하는 거야말로 가장 중요한, 어, 어, 관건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그 전 세계 어떤 그 에이알, 브이알 마켓의, 어, 현황을 보게 되면은 각 나라가 정말로, 어, 열심히, 어, 투자를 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수많은 어떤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 하지만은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많은 investment, 그러니까 뭐 투자를 했다, 투자를 받다 이런 뉴스는 많이 있지만은 성공적인 사례가 좀 많이 부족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어떤 산업군에서, 어, 다양한 기술들이 응용되고 있고 지금, 어, 어, 이렇게 시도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대규모 투자는 일어나지 않지만은 가만 보면은 야, 이 환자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과연 이 증강현실, 가상현실이, 어, 우리 삶에 어떤 도움이 될까? 뭐 학생들을 뭐 교육에 도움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사회에 필요한 것에 기술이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인간 중심의 어프로치가 많이 되고 있는데 많은 부분에 있어서 기술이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demands나 어떤, 어, 이 하고자 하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기술을 먼저 갔기 때문에 많은 어떤 실패가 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는 사 차 산업혁명의 키워드, 성공의 키워드는 무엇일까? 그렇게 봤을 때 인간 중심의 어프로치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어프로치를 했을 때 더 많은 기술들이 환영을 받고 많이 사용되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어, 인간 중심의 어떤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ung problem을 가지고 있는 폐 환자들인데 대부분의 환자들은 어, 칠십 대, 팔십 대 에, 환자들입니다. 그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집에서 어, 셀프 트레이닝이죠. 그 재활 훈련을 하는데 어, 너무 힘든 거죠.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어, 그리고 잘 효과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어, 아까 말 보셨던 그 이 physiotherapist들과 같이 어, 이렇게 재활 훈련을 하면 너무 효과적이고 좋은데 육 개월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 버추얼 리얼리티 어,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집에서 지금, 어, 어, 지금 파일럿을 하고 있는데 포커스 그룹이나 인터뷰를 해본 결과 사-, 그, 그 나이 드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정말로 좋아졌다고. 보통 때 같으면 소파에 앉아서 가만히 있을 텐데 이것 때문에 우-, 재활 운동도 하고 그 걸음걸이도 빨라지고 그런 어떤, 어, 삶의 자신감도 생기고 이러한 케이스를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브이알 테크놀로지가 있기 때문에 어디를 적용해 볼까 이런 관점이 아니라 그 환자의 어떤 그런 힘든 부분, 그리고 국가의 의료 시스템이 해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과연 에이알, 브이알이 해결해 줄 수 있다면은 과연 이거야말로, 어, 이, 이 에이알, 브이알 산업이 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린 건 제가 영국이나 다른 모든 나라의 어떤 상황을 봤을 때, 어, 자기, 어, 지금 시대는 경쟁 시대가 아니고 협력할 시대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각각 나라가, 어, 이 시장이 적기 때문에 국제 어떤 각 나라의 중요한, 어, 에이알, 브이알 산업의, 어, 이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협력을 해서 시장을 키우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너무 시장이 좁고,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이, 저희 기업들이 영국에 오기도 했었는데 한국 시장이 너무 좁은 거예요. 그, 그, 정말 다른 나라하고 협력을 해서, 어, 이렇게 국제 시장으로 나가서 많은 어떤, 어, 그런 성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너무도, 어, 좋겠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이게 저의 어떤, 어, conclusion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술 간의 컴, 어, 융합이 일어나야 되고, 그리고, 어, 그것을 이머시브 테크놀로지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끔, 어, 그런 역할이, 어, 에이알, 브이알 기술에 있고요. 최종 목적은, 어, 삶의 질과 행복을 위해서 해야 되고, 이것이 정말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어떤 국제적인 협력이 너무도 필요한, 어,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디에프를 통해서 어, come together, 주제가 come together인데 정말로 기술과 컨텐츠 융합뿐만 아니라 여러 각국의 영-, 융합을 통해서 정말로, 어, 함께 나가고 이 시장을 키워서 많은 젊은이들이, 어, 어, 직업을 가지고 그다음에 스타트업들이 성공을 이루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훌륭한 강연 감사합니다.